어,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 개념들을 설명해 주셨었는데 이제 국내외 사례를 한번 짚어볼까요?
네, Reality Capture가 어, 국내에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저희 회사에서는 기획을 하고 어, 그 어떤 전략을 세웠습니다. 앞으로 Reality Capture는 어, 확산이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는 기술이다. 장비의 도입 난이도나 비용이나 이런 게 비약적으로 내려가고 있고 빠르게 확산되겠다라고 해서 십칠 년도 저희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시도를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경험에 국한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건축하고 발주처는 현장 답사에서 사용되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발주처는 어, 어떤 사이트에 내가 하고자 하는 그 개발을 할까라는 고민에서부터 현장 답사를 발로 뛰어다니는 것보다 외주 업체를 통해서 현장 답사를 시키고 그 데이터를 digitalize 해서 어, 사무실에서 보는 거에 제가 지원을 했던 적이 있고, 건축 쪽도 어, 인테리어나 재건축이나 리모델링과 같은 그런 프로젝트에서 현황을 레이저 스캐너로 답사를 가져, 갔다 왔을 때 실측에 대한 부분이나 현장을 몇 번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효율성이 있었고요. 엔지니어링사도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 답사라는 차원에서 활용된 것을 제가 지원했던 사례가 있고, 시공사는 압도적으로 두 가지 좀 몰리는 것 같은데요. 현재 그 기초 타설 이후 골조공사 단계에서 타설 직전에 촬영을 했을 때 가장 큰 공종 간의 간섭이나 개구부에 대한 그 정합성이나 슬리브에 대한 위치나 이런 것들을 파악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골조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것 같고요. 마감 때는 그 준공 도서와의 정합성을 위해서 그 활용을 된 것을 지원을 했던 적이 있고, 그 이후에는 그 법적 분쟁에도 활용됐었던 것을 그 지원했던 적이 있는데, 발주처와 시공사의 그 법적 분쟁에서 어느 시점에 레이저 스캐닝 데이터가 있으면 그 시점에 어떤 공사가 진행됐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정확한 물량 또한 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법적 분쟁까지도 활용된 사례가 있습니다. 어, 해외 사례는 이제 에이유의 그 자료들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에이유 그 Reality Capture로 조회된 자료들에서 제가 발췌한 하드웨어 관련된 장표들입니다. 어, 가만히 살펴보시면 사진과 레이저라는 두 원리를 벗어난 것이 없고, 사진과 레이저에 융합된 것이 있고, 여기서 굳이 하나 제가 추가해서 어, 팁을 드리자면, 어, 건설사에서 레이저 scanning만큼이나 레이아웃 장비를 해외에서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이아웃 장비는 건설사에서 기준점을 직접 관리하고 슬라브 엣지나 타설의 sleeve 위치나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직접 관리하기 위한 행위인데, Autodesk Point Layout이라는 그, 어, 프로그램으로 에이유 자료를 한번 필터해 보시면 관련된 자료들을 보실 수 있고, Reality Capture 팀이 구성되면 보통 드론, 레이저 스캐너, 삼백육십, 레이아웃 장비 이 네 가지를 활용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나 드리고, 두 번째로 하드웨어 관련돼서 팁을 좀 모아보면, 첫 번째는 어, 레이저 scanning이 그 발, 기술이 좋아지고 있어서 어, 가장 대중화돼서 유명된, 유명한 장비는 비엘케이 삼백육십이라는 장비인데요. 라이카에서 나온 장비고 가장 저렴하고 대중화되어 있고 오토데스크와의 협업을 통해서 Recap 아이패드 앱으로 구동이 가능한 어, 스캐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스캐너 같은 경우는 최하위, 최하 resolution으로 찍었을 때 이 분 미만이 걸리고요. 최상으로 찍으면 칠 분 정도가 걸리는데, 그게 백 개, 이백 개 스캔을 그날 찍는다라고 했을 때 그게 몇 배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맨 왼쪽 위에 장표를 보시면 삼십삼 초, 오십팔 초, 일 분 사십구 초의 그 해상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저기에서 목적이 평면도, 입면도, 단면도 정도의 그 것이고 그 평입 단면도를 통한 물량 산출이라면 삼십 초짜리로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꼭 고해상도가 좋은 게 아니고 오히려 어, 처음에는 그 불안감 때문에 저도 항상 고해상도로 찍었는데 익숙해지다 보니 하, 사실 최하로 찍는 게 좋습니다. 최하로 찍고 최하로, 최하로 가장 빨리 가장 많이 찍으려는 훈련을 하다 보면 모자라는 상황이 옵니다. 아, 이런 용도로 쓰려니까 조금 더 고해상도가 필요하구나. 그때 고해상도로 두 번 현장을 가더라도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저는 좀 더 빨리 어, 판단을 하는 훈련이 되는 방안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들도 이 자료들을 꽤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측 어, 상단에 보시면 구조화된 데이터와 어, 비구조화된 데이터, Structured Data versus Unstructured Data라고 있는데요. 보통 엠엠에스, Mobile Mapping Scanner, 이동하면서 찍을 수 있는 스캐너들은 어, unstructured대로 나오는데, unstructured라는 것은 어, 구조화된 걸 먼저 설명을 드리면, 구조화된 데이터는 내가 촬영했던 포지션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위치로 뭐 거리비 보듯이 이동이 가능하고, unstructured 데이터는 그 포지션이 다 삭제된 통 점군, 점군 데이터만 있는 건데요. 활용 용도의 장단이 다 다릅니다. 근데 요구를 하시는 입장에서는 항상 structured된 데이터를 요구를 하셔야 되고요. 그럼 그 이후에 unstructured 데이터를 할 수 있는데 unstructured 데이터로 받으면 structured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를 어, 하시고, 어, 왼쪽 하단에 그 보시면 장비들이 드론, 뭐 알티씨, 그리고 삼백육십 이렇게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Reality Capture 조직을 만들겠다, 브이디씨 조직에서 확장을 하겠다, 뭐 BIM 조직에서 확장을 하겠다 이랬을 때 그냥 어 그러면 예산 잡고 조직 만들어서 진행하자라고 하면 어, 단순하게 생각하면 드론 사고, 레이저 스캐너 사고, 삼백육십 카메라 사고, 레이아웃 장비 사서 이 장비들을 다룰 수 있는 인원들을 파악해서 일단 현장에 많이 다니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장에 답이 있다고 많이 다니시다 보면 활용도가 이제 나오고 그게 오히려 더 비용과 이런 걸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내용은 조금 이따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팁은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관계에 있는 자료가 있어 저도 되게 좀 흥미 깊었던 자료인데, 어, 저 장비들을 비교를 한 장표인데요. 보시면 다른 건 보실 필요 없고 파란색 점군들이 그 디지아이에서 나온 점군 데이터의 노이즈 프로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걸 보시면 되게 편차가 심한 걸 알 수 있는데, 그만큼 아직은 사진에서 만들어진 점군 데이터는 정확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사진은 빛을, 빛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빛을 우리가 완벽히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visual accuracy는 매우 뛰어나나 measured accuracy는 우리가 아직 완벽한 근거 제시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얼만큼 어디까지 정확해, 정확해져야 되는지 내부 테스트나 검증에 너무 많이 resource를 투자하지 마시고 산업에 일반적으로 accept 되는 기준들을 가지고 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기본 팁은 마무리를 하고,
아, 네. 아, 역시 이제 소개를 육하 원칙에 의해서 해주시려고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씩 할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Reality Capture가 왜 필요한 걸까요?
아, Reality Capture가 필요한 이유가 음, 주체마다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아, 두 가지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 저희가 만족스러운 소비자가 없는 산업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그 돈을 주고 뭔가를 샀을 때 만족스러워야 지속적으로 뭔가를 그 소비를 할 텐데, 부동산이 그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개발이라는 게 어, 많이 발생을 하지, 저희 산업의 소비자들이 건물 하나 지어보고 그 과정이 너무 즐겁고 재밌었어서 또 지어야지 이런 <laughs> 소비자층이 많지가 않아요. 거기에서 어, 수요와 공급의 그 불신이 불투명성에 있는데요. 건설 산업은 태생 자체가 불투명한 요소들이 많은 산업입니다. 불투명함이라는 게 여러 가지 관점에서 만들어지는데, 뭐 음, 좀 넓게 보면 예를 들어서 어, 땅에 매립돼, 매립된 요소들을 다시 들춰볼 수 없다라는 것도 하나의 불투명일 수도 있고요. 어, 내역을 분석해 볼 때 그 내역의 회계적인 그 투명성을 일반적인 다른 산업과는 달리 그 들춰내기가 어렵다라는 것도 불투명의 하나일 수 있고, 공사 과정이 정확하게 잘 기록이 되지 않는다는 부분도 하나의 불투명일 수 있는데, 이러한 불투명성 중 하나를 개선할 수 있는 기술이 Reality Capture이기 때문에 어, 미국에서는 그걸 인지하고 있는 발주처가 많이들 Reality Capture에 대한 스펙을 엘오에이처럼, 아니, 엘오디처럼 어, 스펙에 넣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정도 수준의 정확도를 가진 데이터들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발주 넣을 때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가보면 건설 산업이 좀 더 부흥하기 위해서 공간 산업이 좀 더 소비자와의 그 신뢰를 어, 구축하고 만족스러운 소비자를 더 늘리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이 불투명성을 저희가 해결해서 이 신뢰를 다시 구축을 해야만이 그렇게 될 텐데, 그것에 Reality Capture가 한 축을 어, 담당할 수 있을 만큼 좋은 기술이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불투명을 해결해서 좀 더 산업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 기술을 어, 좀 더 우리가 투자를 하고 활용해야 된다는 측면이 하나 있고, 주체별로 왜? 라는 질문이 되게 다른데, 모든 주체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 논리가 가장 강합니다. 그래서 발주처는 자본 논리가 두 가지죠. Risk mitigation과 법적 분쟁, 어, 법적 분쟁 같은 그 risk mitigation과 이걸 통했을 때 cost control이 된다라는 이제 수익성인 측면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risk mitigation은 발주처 입장에서는 몇십억, 몇백억, 몇천억 공사를 하는데 그 중에 아주 정말 어, 백분의 일도 안 되는 비용 가지고 보험을 들어놓는 거죠. Reality Capture에 대한 데이터를 받으면 많은 그 Reality Capture 데이터로 확보된 투명성 때문에 법적 분쟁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공간 보험이랄까요? 그런 걸 들어놓는 게 아마 제일 클 것 같고, 건축사나 엔지니어나 이 설계와 그 개념을 잡고 계획을 하는 분들은 현장 답사에 대한 자본 논리가 가장 큽니다. 어, 건축사가 실제로 현장 답사를 내 컴퓨터에서 내가 어, 그동안 음, 지었던, 설계했던 모든 건물들을 다 컴퓨터에서 빠르게 조회해보고 어, 그 현황을 파악할 수 있다면 음, 저희가 비교적 수익이, 영업이 수동적인 산업인데 어, 능동적으로 영업을 해볼 수도 있겠죠. 다양한 제안서를 만들어서 발주처나 건축주한테 제안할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현장 답사에 대한 효율성과 추가적인 영업의 가능성이 있고요. 시공사 역시나 공종간, 공종은 해당 공종은 전문 그 업체에게 책임을 물 수 있지만 공종간 그 발생하는 coordination 문제는 전적으로 종합건설사의 책임인데, 그 공종 간의 그 coordination을 Reality Capture로 많은 부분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조 이후에 뭐 창호, 설비, 마감에 대한 다양한 그 공종 간 간섭과 실측에 대한 효율성이나 이런 것들에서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어, 협력업체들은 스스로의 공장 제작률을 높여서 수익성을 높이거나 이러한 그 주체마다 왜라는 답변은 굉장히 다양할 수 있는데, 어, 본질적으로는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 불투명성을 개선할 수 있는 좋은 기술이다 라는 게 하나, 어, 두 번째로는 각 주체별로 자본 논리에 의해서 수익과 직결되고 리스크와 직결되는 활용, 어, 요소들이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그러면 이걸 누가 도입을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일반적으로는 그, 어, 각 주체별로 규모에 따라서 외주를 먼저 주는 게, 어, 대부분이기는 합니다. 물론 규모에 따라 조금 다른데 대부분 외주를 주는데, 여기에서 아직까지는 현황을 보면 이 Reality Capture라는 기술은 시공사가 가장 빨리 많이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시공사만 한번 살펴보면 대부분 비아이엠이나 브이디씨 같은 조직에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Reality Capture를 통합하는 게 또 하나의 팁일 수 있는데, 국내 현황상 토목에서 드론과 레이아웃을 다루고 뭐, 어, 건설 쪽 비아이엠에서 레이저 scanning을 다룬다든지, 또 삼육공은 뭐 영업 쪽 혹은 분양팀에서 다룬다든지 뭐 이렇게 쪼개져 있을 수 있는데, Reality Capture는 하나의 기술이고 서로 상호 보완하기 때문에 한 부서가 본사에서는 중앙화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은 백이라는 회사의 브이디씨 구조인데 그 서비스에 Reality Capture를 모아놨죠. 그래서 드론, 레이저 scanning, 삼육공 카메라, 레이아웃을 Reality Capture 팀에서 그 활용을 하는데 브이디씨 소속이고요. 마찬가지로 브이디씨 소속의 한 건설사의 프로세스와 아월 테크놀로지 쪽을 보시면 저기에 어, 레이저 scanning과 그 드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체는 어, 주, 누가 해야 되느냐에 있어서는 발주처, 건축사, 건설사, 협력업체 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아이티나 어, 젊은 사람일수록 사실 빨리 하긴 합니다. 그리고 측량 배경이 있는 젊은 친구들이 좀 빠르게 이런 거를 배우기도 하고요. 근데 건설사가 가장 대표적인 얘기 때문에 건설사 관점에서는 비아이엠이나 브이디씨 팀에서 활용되는 게 이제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럼 Reality Capture 도입 대상은 무엇인가요?
Reality Capture를 기술을 저희가 활용을 할 때, 어, 크게는 아까 말씀드린 건축사, 엔지니어사는 현장 답사용으로, 시공사는 다양한 coordination에 대한 체크와 품질과 안전에 대한 활용으로, 협력업체는 공장 제작률을 어, 개선한다든지 다 자본 논리와 물려있는 것들이 있고, 또 이 기술이 일단 내재화가 되면 다양하게 써보는 그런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면 어, 왼쪽 상단에는 건설사의 pre-construction 어, 시공이 들어가기 직전에 현장에 대한 현황을 파악해서 cost schedule을 빨리 뽑는 행위를 precon이라고 하는데, 이 pre-construction 단계 때 현장 답사를 디지털화해서 어, Reality Capture 가지고 Digital Twin Instance 가지고 활용한 사례인데요. 아래에 있는 design validation, 또 우측 상단에 있는 As-Built condition도 다 마찬가지인데, 저러한 이유 때문에 건축사나 엔지니어링 발주처가 현장 답사용으로 이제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quality control 관점에서도 다양한 품질, 철골, 골조, 뭐 천장, 뭐 마감, 어, 설비 여러 가지 그, 어, 품질의 용도로 이제 활용이 되기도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시공사의 사례들이 워낙 골조 쪽에 몰려 있다 보니 골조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타설 직전에 촬영해서 sleeve 위치나 embed나 slab edge에 대한 정확한 그 타설을 하는 게 일반적인 타설 전에 정합성을 검토하기 위해서 하고, 타설한 직후에 바로 촬영을 하면 레이저 스캔 한 포인트로 찍어서 약 십 분 미만으로 평탄도를 분석하면 나중에 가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목적으로 활용하는 내용들이 이제 자료들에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 Reality Capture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거죠?
Reality Capture가 장비와 과정, 그리고 누가 어, 행해야 되는지 등을 좀 프로세스가 어, 그 제가 검토했던 자료들에서 표현된 장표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좀, 좀 요약하기 쉽게 이 네 가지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일단 capture, compute, create가 어, 디티 instance 관점에서는 가장 잘 정리된 내용 같습니다. 일단 장비 가지고 현장에서 취득을 하고 어떤 식으로든 compute 혹은 processing을 하고 정합을 하고요. 그리고 workflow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산출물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게 조금은 역설계를 하는 게 됐던 AutoCAD에서 선을 따는 게 됐던 그렇게 하는 게 이제 디티 instance까지의 과정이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데이터 활용도가 collection하고 processing을 하면 그게 다양하게 쓰인다. 공사에, 뭐 미디어에, 서로 간 coordination에, 법적 분쟁에, 도면에 저런 프로세스가 있고, 또 왼쪽 하단은 좀 재밌었는데요. 실제 현장에서 scanning을 하는 프로세스인데 계획을 하고 scanning을 가서 setup을 하고 그 다음에 hide and scan이라고 있죠. 이게 실제로 scanning을 해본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삼백육십을 돌기 때문에 제가 안 나오려면 틀어놓고 숨어야 됩니다. <laughs> 숨는 저 과정을 반복하고 정합까지, 이게 이제 scanning의 일반적인 과정이고요. 이제 우측 하단에 보시면 캡처하고 디자인하고 모델하고 verify하고 시각화하고 디테일까지 가는 긴 프로세스들도 있는데요. 중요한 건 목적과 부서와 프로젝트마다 이게 되게 상이하기 때문에 이런 걸 벤치마킹 하시는 것을 꼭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스터디는 하시되 내부 어려운 기술이 아니거든요, Reality Capture는. 그래서 내부 부서에 맞게 그 프로세스를 짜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프로젝, 프로젝트 중 언제 도입하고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어, Reality Capture는 모든, 모든 과정에서 사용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pre-construction, construction, post-construction, 공사 이전, 공사 중, 공사 이후에 어, 활용될 수 있고, 심지어 pre-design 단계에서 existing condition에 대한 현장 답사용으로는 뭐 개발사, 시행사, 발주처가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국내 뭐 토지주택공사나 서울주택공사 같은 데서도 사업성 검토를 여러 대지를 두고 하는데 그때 이제 드론 데이터를 활용하기도 하고, 어, 삼백육십 드론, 레이저 스캐너, 레이아웃 장비 하나하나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좀 더 쪼개질 수 있는데, Reality Capture는 기본적으로 항상 physically 존재하잖아요. 우리의 프로젝트 대상이. 그 대상을 어떻게든 Digital Twin instance화해서 다양한 목적에 활용하기 때문에 어, 프로젝트 모든 시점에서 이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이거를 이와 관련해서 제가 좀 맺은 말을 하나 하고 싶은 내용은 에스에스오이라는 그 한 시공사의 어, 담당자가 이러한 재밌게 이걸 좀 내용을 풀어서 제 생각에 이게 제일 큰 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뽑았는데요. 보시면 이천팔 년도에는 어, 비즈니스 리더가 우리 scanning 하고 싶은 프로젝트가 있어. 좋다. 근데 데이터가 너무 크고 우리는 모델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 우리가 오 주 정도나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었죠. 이천십 년도까지만 해도 하드에 스캔을 담아오면 스캔 데이터가 용량이 몇십 기가, 몇백 기가, 테라바이트까지도 가기 때문에 어, 기술적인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도에는 프로젝트가 끝났고 이제 scanning을 하면 된다. 기술적인 거 어느 정도 해결이 됐죠. 근데 이제 경영진에서는 어, 프로젝트에 차지하지 말고 너희 부서에서 내라. 아직 수익적인 그 자본 논리가 아직 성립이 안 된 단계죠. 근데 그 해 여름에 어, construction 그 공사의 담당자가 이걸 scanning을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 이걸 다 할 수 있는 스태프가 모자랐다. 그러니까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죠. 하지만 그해 이 인치가 off되었던 그 H 형강으로 보이는데요. 이걸 통해서 약 이십만 불, 음, 이억 이천 정도의 어, 비용 절감이 있었다라는 그 결과를 공유를 했고, 기존 스케줄보다도 당기기도 했고, 그래서 십사 년도 바로 이듬해에 많은 프로젝트 매니저들이 이 브이디씨 팀의 Reality Capture 그 기술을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게 고도화가 돼서 현 시점에는 이게 아마 이천십칠, 팔 년도 자료 같은데 모두가 이제 스캔을 받을 수 있는 고도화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관점에서 생각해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러 장비를 가지고 scanning을 해서 ReCap Pro를 거치면 이제 익숙하신 프로그램인 AutoCAD, 뭐 Recap, Navisworks, InfraWorks나 Civil 쓰리디에서 데이터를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이렇게 우리 익숙한 tool에 point cloud가 호환이 된다라는 것을 잘 모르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컬렉션으로 Autodesk가 전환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러한 tool에 대한 access를 가지고 계시고 Recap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직접 취득하지 않더라도 point cloud 데이터를 받기만 해도 이렇게 내가 익숙한 tool에서 point cloud 데이터를 활용하시는 게 점점 익숙해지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내용을 왜 골랐냐면 결국 Reality Capture는 발주처의 요구사항으로 어, 혹은 음, 다양한 투명성에 대한 개선으로 인한 risk mitigation이나 그 자본 논리로 저는 결국에 하게 될 기술이라는 게 명확하다라고 느껴지시는 회사라면 과감하게 빠르게 투자해서 일 년 안에 전담 조직을 세우고 예산을 집행을 해서 관련된 장비를 내재화하고 인력들을 어, 내재화해서 많은 현장에 파일럿과 테스트를 통해서 이 프로세스를 내재화하는 게 회사의 경쟁력과 직결될 거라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그 좀 전에 그 마크 라벨이라는 에스에스오이 담당자처럼 다년간의 그 과정을 좀 단축하실 수 있다면 기존의 이 Reality Capture 가지고 어, 발주처를 설득하려고 하고 경영진을 설득하려고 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했던 그 공수를 어, 이걸 듣고 계신 분들은 똑같이 <laughs> 삼 년, 사 년의 과정을 겪기보다는 이제는 좀 더 빠르고 과감한 투자를 통해서 내재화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이 오십 개의 자료를 보면서 내린 가장 큰 팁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걸로 제가 준비한 내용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네, 팀장님 고생 많으셨고요.
네.
그동안 저희 질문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시간 관계상 저희가 다 답변을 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몇 가지만 골라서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잠시만 한번 살펴볼게요. 어, 아, 저희가 시간이 얼마 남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어, 저희 나중에 다시 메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럼 오늘 웨비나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오늘 진행한 웨비나는 유튜브에서 다시, 다시 확인하실 수 있고 저희 비욘드 티비의 첫 시작을 저희 라인테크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